안녕하세요. 대출언니입니다. 요즘 대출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부동산 정책에서도 어, 부동산 대출의 규제를 하고 있고 연말이 되니까 더욱더 대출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하면서 낙찰을 받았는데 사전에 대출에 대해서 문의는 하였지만 마지막에 잔금을 낼 때 대출이 갑자기 잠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납을 하게 돼서 보증금을 손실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으니 사전에 미리 부동산 담보대출에 대해서 충분히 상담을 하시고 입찰을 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얼마 기사에서 보면 국민은행이 이달 이십사일부터 저 지점의 대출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담보대출을 벌써 어 이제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왜 이렇게까지 부동산 대출들이 막히게 되는 걸까요? 그건 은행에서 실시하고 있는 총량의 규제 때문입니다. 어, 은행마다 일 년 동안 대출을 해줘야 되는, 즉 은행의 한도가 총량이라고 하죠. 그게 있는데 일월 달에는 총량을 처음 시작하기 때문에 총량을 백이라고 봤을 때 대출을 더 많이 내어줘도 아무래도 부담이 적지만 연말이 갈수록 대출을 더 내어주기보다는 대출을 더, 대출의 리스크를 더 줄여나가는 방법으로 은행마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육이칠 대출 규제로 인해서 은행의 총량을 반으로 줄였습니다. 정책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은행에서는 내어줄 수 있는 돈이 백이었는데 거기서 오십을 줄이고 오십에서 연말이 되니까 훨씬 더 부동산 담보대출이 어렵게 되고 주담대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의 육 퍼센트까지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출심사 기준은 어쩔 수 없이 계절을 탑니다. 뒤로 가면 갈수록 이런 흐름들이 실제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득이나 인정 비율이 더 보수적으로 잡히고요. 프리랜서나 사업자는 더 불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사업자 대출이 주택담보대출보다 금리가 훨씬 저렴하고 훨씬 대출이 더 잘 용이하게 나오기도 하고 있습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연말에는 잘 될 사람이 아니라 위험이 적은 사람으로 골라내는 시기가 되기도 합니다. 십이월에는 은행이 가장 조심스러워지는 시기입니다. 바로 평가 시즌이기 때문입니다. 은행들은 매년 십이월 당국으로부터 받는 여러 가지 평가를 대비합니다. 이 평가가 다음해의 사업, 방향, 영업 권한, 그리고 규제 강도까지도 좌우합니다. 당연히 무리한 대출을 내줄 이유가 없습니다. 연말에 리스크 높은 고객을 승인하면 다음 해에는 은행 전체가 더 불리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은행은 연말에 두 가지를 합니다. 첫 번째, 심사를 매우 보수적으로 합니다. 둘째는 내부적으로 리스크 있는 고객을 제외합니다. 이게 바로 연말에 대출이 안 된다는 말에 보이지 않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은행의 본질은 리스크 관리입니다. 특히 연말에는 거의 모든 은행이 방어 모드로 들어갑니다. 디에스알이나 디티알 같은 지표는 평소보다 일 퍼센트만 초과해도 승인받기가 어려워집니다. 이와 비슷한 사례로 보면 어, 수도권이 아니라 지방으로 갈수록 신용등급 칠백 점대에서 육백 점대 이런 분들이 대출이 승인 건수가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어, 지방이나 연말로 갈수록 신용등급에 조금 더 완화를 주는 케이스가 더 많기 때문인 것 같아요.
어떤 고객은 구월에 문의했을 때는 디에스아이 삼십구 점 팔로 승인이 가능하다고 나왔지만 십이월에 다시 계산하면 은행 기준점이 내려가면서 사십 퍼센트로 초과로 떨어졌습니다. 같은 사람인데 다른 결과가 나오기도 하죠. 오직 연말이라는 시기 때문에 은행의 현실이 그렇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연말에 대출을 상담하실 때는 조금 더 꼼꼼하게, 조금 더 확실하게, 조금 더 전문가에게 상담을 하시고, 어, 돈의 흐름을 잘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연말에는 부동산의 감정가 자체가 조금 더 적게 잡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이월에는 거래가 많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데이터가 적고 그 데이터로 인해서 감정평가를 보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에 대한 평균값으로 가격을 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같은 집이라도 시월에는 삼월로 평가되던 것이 십이월에는 이억 팔천으로 나오기도 하죠. 제가 부동산 경매를 하면서 감정평가를 했던 금액, 그때의 해가, 어, 아파트 값이 상승하는 곳이라면 아무래도 그 당시에는 아파트 감정가가 현재의 입찰하는 그 시점보다 훨씬 더 높게 잡히는 케이스가 있는 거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연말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억지로 진행하지 마세요. 어, 연말에는 서류를 넣어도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는 연초 물량을 노리세요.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대출이 가장 잘 되는 시기입니다. 세 번째는 서류를 정리해두면 연초에 바로 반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대환은 연말보다 연초가 세 배 이상 유리합니다. 제가 음, 직접적으로 겪었던 일인데요. 제가 예전에, 어, 주택을 지분으로 낙찰을 받고 난 다음에 나머지 잔여 지분에 대해서, 어, 전체 경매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겨울이었는데 제가 그 집을, 어, 다 취득을 하면서 하나의, 어, 담보 물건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가 겨울이니까 그 집으로 주택이었습니다. 삼 층 주택. 그걸로 담보대출을 받으려고 하니까 대출의 규제가 있어서 한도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 해를 넘기고 그 다음에 일월 삼일자로, 어, 잔금을 치렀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연말에는 아주 우수한 부동산이거나 아니면 우수한, 어, 신용등급이거나 아니면 아직 총량을 채우지 못한 이런 금융권을 찾아서 대출을 진행하는 방법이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해 중간마다 부동산 정책이나 규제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변화되는 대출 기준은 일반인들이 계속 접해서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누구보다 대출 언니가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시간과 돈을 지켜주는 정보를 가장 정확한 언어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이 채널을 움직입니다. 올해의 마지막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에 금융이 당신에게 안전하게 흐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